첫 번째 와인은 색깔도 노랗고 그리고 향도 향긋해서 여름 꽃향처럼 부드럽고 향긋한 맛이 나서 좋았고요. 반면에 두 번째 와인은 산미도 좀 세고 맛도 좀 강해서 좀 스트롱한 맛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접근하시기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 와인은 향도 그리고 맛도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있어서 누구나 무난하게 어떤 안주나 어떤 음식에도 페어링하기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, 진짜요? 오, 너무 괜찮은데요? 사 먹겠습니다.
A 와인은 어, 상대적으로 향도 산미도 맛도 전체적으로 약간 라이트한 느낌이어서 제가 좋아하는 와인 스타일은 아닌 것 같고요. 반면에 B는 굉장히 좀 산미 강하고 묵직하고 향도 풍부한, 어, 그래서 저는 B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. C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좀 밸런스가 잘 잡힌 육각형 스타일의 와인인 것 같습니다. 산미가 아주 강하진 않고 적당하면서 약간의 sweet함도 있어서 여름철에 시원하게 드시면 어, 좋아하시지 않을까. 이거 사천구백 원이면 굉장히 가성비 훌륭하고 쟁여두고 먹어도 괜찮은 와인인 것 같고요. 요리 쓰기에도 되게 좋은 스타일의 와인인 것 같습니다.